안녕하세요. 경제정보알림입니다. 근래 들어 주식시장이 많이 안 좋은데요. 다행히 요즘은 반등장이라 증시와 가상화폐 둘 다 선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금리나 에너지 문제로부터 자유롭지 못하죠. 만약 다시 하락하게 된다면 그대로 얻어맞기에는 굉장히 짜증납니다. 그럴 때 공매도를 통해서 돈을 버는 방법도 있죠. 혹은 공매도를 하지 않더라도 경제 공부를 위해 최소한 공매도가 무엇인지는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공매도에 대해 이야기할 때 없는 주식을 빌려서 판다고 말하는데요. 사실 이렇게만 말하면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하여 제가 누구나 이해할 수 있게끔 간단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령 시청자님께서 일 주에 일만 원 하는 A 주식 백 주를 공매도하고자 합니다. 이때 생긴 빚은 백만 원이 아닌 백 주입니다. 주식의 수량에 포커스를 맞춰주세요. 저희가 갚아야 할 목표는 A 주식 백 주일 뿐입니다. 따라서 A 주식이 천 원이 된다면 십만 원으로 백 주를 매수할 수 있고 나머지 차익인 구십만 원은 이득이 되는 것입니다. 어렵지 않죠? 이것이 공매도입니다. 빌려서 판다는 것은 그런 의미입니다. 개인이 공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과정이 굉장히 복잡한데요. 정말 진지하게 마음먹으면 할 수는 있는데 엄청 귀찮으니 그냥 이티에프를 통한 주식 공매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예시로 미국의 나스닥 증시에 상장되어 있는 에스큐큐큐를 갖고 왔습니다. 이를 통해 나스닥 일 퍼센트 하락 시 에스큐큐큐에서는 삼 퍼센트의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세 배 레버리지 상품입니다. 달리 말하자면 일 퍼센트 상승 시 에스큐큐큐는 삼 퍼센트 하락이므로 리스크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레버리지가 없는 공매도 이티에프도 존재합니다. 한국에서는 주로 코덱스 인버스를 이용하는데요. 차트를 보시면 작년 여름부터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로 해석하자면 그만큼 코스피가 하락했다는 의미입니다. 이외에도 개인이 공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선물이 가능합니다. 숏인데요. 방법을 설명드리지만 절대로 추천하진 않습니다. 일반 투자에 비해 난이도가 배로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레버리지가 적용되어 자금의 유동성이 훨씬 커지는 것이 주 원인입니다. 개인이 주식 선물을 하기 위해서는 공매도와 마찬가지로 과정이 복잡해서 코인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투자보다는 지식을 쌓아간다는 느낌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몇 달 전 엄청난 논란이 되었던 루나코인입니다. 초창기 백 원에서 십삼만 원까지 상승했었죠.
그러나 유에스티 pegging 실패 후 무한 루나 발행으로 인해 가치가 곤두박질치고 말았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너무 깊게 들어가면 내용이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요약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유에스티는 테라 체인에서 일 달러 역할을 했던 가상화폐입니다. 하여 유에스티가 일 불 유지 실패 시 루나를 발행하여 매도 후 유에스티를 그만큼 매수하여 일 불을 유지했습니다. 반대로 유에스티가 일 불을 초과했을 경우 유에스티를 추가 발행하여 일 불을 유지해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순간적인 대량 공매도로 인해 이번에 루나가 무한 발행된 것입니다. 만약 백 불쯤에서 공매도를 진행하신 분들은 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달성할 수 있었겠죠. 그러나 레버리지가 없는 이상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공매도는 하락분을 이득으로 치환하는 전략인데 하락이 막 백오십 퍼센트씩 일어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배율을 넣으면 이야기는 달라지겠죠. 참고로 이 사진은 공매도가 아닌 공매수 증거사진입니다. 저는 공매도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헝가리의 전설적인 투자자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말하기를 공매도는 남의 아픔으로 돈을 버는 투자자라고 하였습니다. 물론 너무 고점이다 싶을 때는 공매도를 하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공매도는 대중들의 광기를 식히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상승장 중기부터 말기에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률을 보이곤 합니다. 흔히 말하는 개잡주들이 몇 배씩 오르는데요. 가만히 내버려 두기에는 향후 하락 시 개인들의 손실이 감당이 안 될 정도가 될 수 있습니다. 하여 그럴 때는 공매도로 어느 정도의 진압이 도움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진압이 때로는 실패할 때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게임스탑이 있습니다. 주식이 단기간에 육천백 퍼센트나 오른 것은 굉장히 이례적입니다. 이건 역시 너무 길게 끌고 가면 루즈해지니 간단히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게임스탑은 게임을 판매하는 회사인데 메리트가 떨어져서 기관들이 지속적으로 공매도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미국 아저씨들에게 게임스탑은 추억의 회사였습니다. 왜냐하면 뭐 이제 당시에 유행했던 게임이 닌텐도 뭐 그런 게 있겠죠. 저는 네, 어려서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 몇몇 아저씨들이 레딧이라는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기관들의 공매도에 대해 반대하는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그 방법은 바로 과매수로 공매도를 무너뜨리는 것인데요. 하여 기관들은 공매도의 증거금을 채우기 위해 고점에서 공매도를 하고 또 개인들이 매수를 반복해서 주가가 상승해왔습니다. 지금은 많이 하락했지만요.
오늘은 이렇게 공매도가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저는 경제를 가르쳐줬던 사람이 없었기에 제가 스스로 공부를 해야 했습니다. 이번 영상도 참고 없이 스스로 만들었고요. 그렇다 보니 전문성이 조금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도 누구나 이해할 수 있게끔 영상을 만들었으니 아무쪼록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